자, 영상 끝났습니다. 이제 조금 또 받는 영상이죠.
아, 진짜 너무한다 진짜. 자, 우리 출발합니다. 좋은 시간 되세요. 야, 쓰레빠 너 또 탔어? 안 갔어? 아, 이거 타지 말고 쓰레빠 사신. 아우, 야, 아, 어, 좀 제발 여, 여자친구 너도 창피하지 이제, 그지? 아니야, 창피해야 돼. 둘이 만난 지 오래됐어? 만난 지 오래됐어? 꼭 결혼해, 알았지? 어, 니네 진짜 둘 다 평생 바람 안 필 것 같아. 꼭 결혼하자. 어? 자, 우리 출발합니다.
우리 부츠 사십오 도. 사십오 도? 어. 사십, 사십오 도. 너 진짜 천만 다행인 줄 알아. 내가 안경 안 쓰고 있는 거 천만 다행인 줄 알아. 당신 궁뎅이를 봐야 되는 게 좀 엔지. 아, 야, 이거 엔지자. 반대쪽으로 돌면 안 될까요? 반대. 어, 그렇지. 아, 그래. 야, 야, 이게 낫다. 그렇지. 야, 그 반대쪽 손, 아, 이 반대쪽 손은 안 되는구나, 이게. 아, 이게 손이 안 돼. 야, 다시 돌아, 다시 돌아. 야, 너는 손이 포인트인데, 그렇지, 손이. 그렇지. 야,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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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손이 포인트지, 요 손. 어디, 네일샵 왔어, 네일샵? 어? 아, 무슨 남자가 놀이기구를 저렇게 조신하게 타. 그 여기는 커플 아닌가요? 커플 맞아요? 아니, 그러면 좀 잡아줘요. 아니, 하트 만들 시간에 야, 여자친구 한번 잡아주는 게 낫지. 이 사람이 뭐야, 뭐야, 다리가, 야, 이 사람이 지금 다리 하나 갖고 해결하려고 그러네. 그 손 아니야, 두 개는 말 똑같잖아. 하나나 둘이나 뭐가 틀려. 하여튼 꼭 우리나라 사람들은 꼭 이렇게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고. 어? 아니, 제가 떨어지기 전에 미리 파, 다리 안 된다고 그렇게 설명을 했는데. 우리 아가씨 괜찮아요? 어, 궁뎅이 겁나 아프겠다. 어, 아프지 아프지. 어, 아, 아, 이따 오빠한테 호해달라고 하면 안 되지? <laughs> 오늘 금요일이지? 야, 그걸 왜 나한테 승질을 내? 네가 호해할 거야. 이 사람 웃긴 사람이네. 이리 와. 너 지금 나한테 주먹질. 이리 와. 이 사람을 아주 그냥 둘 다 다 떨어뜨려 버릴까 보다. 어? <laughs> 그거 잘 좀 이렇게 안아주세요. 좀 안아줘 빨리. 그렇지 그렇지. 야, 아니 아니 안아줘 안아. 그가 그렇지. 야, 그렇지. 야, 형이 묶어줄게. 이제 마음대로 해봐. 그렇지. 야, 스타트는 내가 끊었어. 어? 야, 봐봐. 그 옆에 총각들이 부러운 듯이 너만 쳐다보고 있잖아. 저 봐봐. 어, 이 안경 쓴 사람들 둘 다 보여? 보이지? 네가 이렇게 부러운 남자라고 네가. 어? 야, 내가 봤을 때 여학생 중에 얘가 제일 부러워. 야, 남자가 네 명이야, 네 명. 야. 야, 여자 하나에 남자가 네 명인데 전혀 밀릴 것 같지가 않아, 얘가. 어? 자, 우리 이쪽도 우리 밥, 아, 그럼 역시 얜 사십오 도가 이뻐. 아, 아주 이뻐, 아주. 야, 진짜 아저씨 오늘 너, 너 때문에 눈 호강한다, 진짜. 우리 부츠 고마워. 어, 진짜 어쩜 뒷모습이 저렇게 이쁠 수가 있냐. 아우, 세상에. 왜 반바지 너도 뒷모습 이뻐. 어, 너도 너라고 앞모습 잘 찍는 거 아니야. 너도 사십오 도 해야지. 그래야 이쁘지. 그래. 어? 그래, 아, 거기 거기. 아, 얼마나 좋아 이렇게. 아야, 어, 야, 야. 야, 그 오빠 등을 왜 만져? 얘 웃기는 애 일로 와봐. 이게 오빠 등을 막 만지네. 어? 어, 왜, 왜 그 오빠가 좋아? 어디, 어디가, 어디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원래 거기 떨어지면 이렇게 청소해줘야 되는 거거든. 어, 네 친구는 봐봐. 네 친구 웃고 있는 거 보이지? 봐봐, 저 봐봐, 봐봐. 야, 요 쓰레기 같은 거. 야, 야, 가서 좀 잡아줘. 얘 지금 얘 이거 바지 똥꼬에 끼면 어떻게 이거? 야, 안 그래도 가죽 바지인데 이거 안 빠져, 안 빠져 얘 거. 야, 얘 이 와중에 얘 한 손으로 이 아가씨 잡아주고 있는 거 봐. 와. 야, 넌 역시, 야, 거기 앉아. 그냥 거기 앉아. 그래, 그래, 그래. 야, 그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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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 남자 무릎 위에 앉으면 어떻게, 야, 옆으로 더 가야지. 어? 자, 여기서 잠깐만 쉬는 시간 드릴게요. 우리 삼십 초 빠르게 쉴 거니까 어깨도 좀 풀고 팔도 좀 주무르세요. 우리 정리할 거 있으면 빨리 정리하세요.
자, 힘내세요. 우리 이제 다음 바퀴는 두 바퀴고요. 우리 두 바퀴는 이렇게 전부 다 날려드리면서, 자, 몸 좀 잡으세요. 우리
야, 너 그 바지 어떻게 입었냐? <laughs> 어, 잠깐만, 멜빵아, 너 언제 반바지로 갈아입었냐? <laughs> 야, 잠깐만. 어? 야, 방금, 야, 오 초 전에 반바지였는데? 내가 잘못 봤나? 저기 보라색 아동복 잘 봐봐. 나 분명히 반바지였거든? 잠깐만. 다시, 다시, 다시. 내가 회색 바지랑 놀다가 딱 봤는데 반바지였거든? 다시 봐야지. 회색 바지랑 이렇게 놀다가 여기도 이렇게. 어, 회색 바지, 야, 야, 내리지 마. 내리지 마. 아, 저기 죄송한데 내리면 반칙이죠. 사람들이 나 거짓말쟁이인 줄 알 거 아니야. 나 확인시켜 주려고 하는데 수시로 내리면 어떡해요? 어, 진짜 나빴네. 여기는 죄송한데 어디까지 일행이죠? 아, 그죠? 가방 매신 두 분? 지금 처음 타세요? 처음 타세요? 그죠? 아니, 둘 다 처음이잖아요. 주변을 둘러봐요. 가방 메고 탄 사람이 누가 있나? 아, 교수. <laughs> 어, 도시락 싸오셨구나. <laughs> 혹시 뭐 커플? 아, 그, 아, 아줌마 아저씨? 아, 우리 사장님 사모님? 음, 안 잡아주겠네요. 대한민국 아저씨는요, 대한민국 엄마를 안 잡아줘요. 그게 진정한 부부라 그랬어요. 어, 저기 가디건 언니 어디 가세요? 저기요. <laughs> 저기 가디건 입으시고 거기서 자꾸 동물의 왕국 찍으시면 안 돼요. 사장님도 진짜 안 잡아주실 거예요? 아니, 한번 잡아줘요. 잡아주면 내일 아침에 고기 반찬 나와. 잡아줘요, 빨리. 고기 반찬, 고기 반찬. 고기 반찬. 어, 진짜 안 잡아주는구나. 난 거짓말인 줄 알았는데, 아, 또 역시 가방을 잡아주신, 역시. 야, 이게 진짜였구나. 난 거짓말인 줄 알았는데. 아, 그나저나 이 미팅을 좀 시켜드려야 되는데. 어디가 좋을까? 아, 우리 여기 스물, 스물둘이었나? 그죠? 여기 남자친구 없잖아요. 그지? 너네도 남자친구 없잖아. 그지? 보라색 남자친구 없잖아. 지금이 기회야. 최대한 연약한 척, 그렇지. 최대한 연약한 척, 그렇지. 좋아, 좋아. 그치, 나 지금 나와. 음! 오, 깜짝이야. 야, 지금 나와. 지금. 지금이 기회라고. 빨리 야, 옆에 비명소리 안 들려? 야, 저, 야, 저 친구 던지잖아. 야, 저 하얀 바지 쩌는데? 뭐, 친구를 집어 던지네?
어, 이리 와, 멜빵. 야, 너도 와. 넌 또 어디 신발은 또 왜 벗어? 얘 뭐야, 뭐야. 옆으로 걸어. 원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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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오, 야, 뒤로 걸어, 뒤로. 얘 뭐야? 바지를 왜 올려? 너 무슨 무당이야? 잡기야, 물러거라. 야, 넌 날 수 없어. 왜 거기서 날개짓 하고 있어? 너 뭐야? <laughs> 얘 뭐야? 야, 신기한 게 안 자빠져. 신기한 게 안 자빠져. 이거 봐. 오, 이거. 야, 저 하얀 바지. <laughs> 아, 군인이 마음에 들었으면 얘기를 하지. 야, 마음에 들면 얘기를 하지. 뭐 이렇게 뜸을 들였어. 거기 있어, 거기 있어. 거기 있어, 알았지? 어. 야, 너 신발 들고 뭐하냐? 너 신데렐라냐? <laughs> 아, 얘네 뭐야, 개그맨인가 봐. 아, 나 미치겠네. 야, 너 신발 들고 뭐해? 뭐야, 얘 덮쳤어? <laughs> 잠깐만. 야, 잠깐. 자, 이게 무슨 일이야? 야, 분명히 저기서 놀고 있었는데 설마 했는데 너 지금 군인을 덮쳐? 한 명도 아니고 세 명을 다 덮쳐? 아, 반신이 온가 봐. 빨리 신발 갖다 줘. 그래. 갖다 줘, 갖다 줘. 갖다 줘, 갖다 줘. <laughs> 왜? 아, 왜 신발 갖다 줬잖아. 아, 신어 빨리. 열까지 셀게. 하나, 둘, 셋, 열. 야, 너 지금 어떻게. 아, 나 미치겠다. 야, 신발 하나 더 있잖아. 하나 더. 하나 더 빨리 신어, 신어, 신어. 거기 앉아, 그리고. 거기 앉아. 어. 자, 선택을 잘해. 이쪽은 오빠, 이쪽은 연하야. 알았지? 너가 선택하면 돼, 알았지? 어. 옆에 남자들은 선택을 받아들일 거야. 연상이 좋을까, 연하가 좋을까? 너 누구 좋아해? 연상 좋아하지? 내 선택해. 내가 불 꺼줄게, 알았지? 마음에 드는 사람한테 날아가면 돼. 자, 이제 날아가. 누가 마음에 들어? 날아가. 누구, 누구? 연하야, 연상이야? 날아가봐. 연하야? 아, 너 연하 좋아하는구나. 너 연하 좋아하는구나. <laughs> 야, 잠깐만. 야, 너, 어, 잡았어, 그거? 야, 저걸 잡았어? 야, 진짜 실화야? 야, 너 그거 분명히 나 날라갔다고 생각했는데? 그걸 잡았어? <laughs> 어, 얘 뭐지? 얘 뭐지 정체가? 지금 미안, 얘 원래 이래요? 아, 원래 이런 친구야? 아, 뭐 술자리, 술자리 가면 이렇게 분위기 띄우고 그런 친구예요? 아, 그런 친구구나. 어, 야, 자연스레 이렇게 자리가 완성이 됐네. 그치? 군인이 절로 가면서 우리 아가씨들이 자연스럽게 가운데 꼈어. 합류가 됐어. 자, 이제 보라색 가면 돼. 군인한테 가면 돼. 아, 왜? 아, 왜? 남자친구 없잖아. 야, 너 세상에서 제일 꼬시기 쉬운 남자가 누군지 알아? 그래, 군인 알고 있네. 그래, 야, 오늘 아동복도 입었는데. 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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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래, 그래. 그렇지. 어, 안녕하세요, 군인 오빠. 야, 군인 뭐해? 야, 군인. 야, 한 명은 저기 쓰러져 있고, 한 명은 들이. 야, 잠깐, 얘 왜 이래? 아, 나 쟤 때. 야, 지금 너가 급한 게 아니고 군인이 급한 거. 너 왜 그래, 진짜? 어, 쟤 자꾸 안 보이는 데서 저러네? 다음은 한 명 남았네. <laughs> 빨간 모자. 너 남자지? 빨간 모자. 너 신발끈을 왜 줘요? 남자지? 남자 절대 움직이면 안 돼. 알지? 어. 아, 그래도 좀 힘들어? 아, 여자친구 없어?
날려드릴게요. 어디 보자. 우리 이제 마지막이니까 우리 고딩들 또 데이트하게 한번 해줘야. 야, 모자, 너 그 옆에 그 여학생 잡아줘야 되지 않냐? 그 하얀색? 어, 잡아. 야, 좀 자, 야, 좀 자, 야, 야, 저, 야, 이럴 때 좀 자. 아니야, 좀 잡아줘, 좀. 아니, 이 아저씨 누구야 도대체? 아, 저기 아저씨, 이게 뭐야? <laughs> 아니, 오늘 금요일인데, 아, 이렇게 이상한 사람들이 많아. 아이, 깜짝이야, 진짜 그냥. 어, 모자, 너 뭐야? 너 왜 우리 옆에 우리 회생한테 왜, 왜? 왜, 어, 왜 거기, 거기 관심 있어? 아, 안 돼, 안 돼. 야, 어, 우리 스물두 살. 어떻게 옆에 우리 고딩 소개시켜줘? 아니, 아니지, 고딩. 어, 아, 고딩도 좋아해? 또, 야. 야, 너 진짜 제 친구, 너 쟤 괜히 데리고 다니는 것 같아. 쟤 때문에 도움이 한 개도 안 돼. 어? 아, 이제 어떻게 해서든 엮어주고 싶은데. 아, 그래. 아니, 근데 옆에 애, 애기잖아, 애기. 아니야? 아, 쟤 또 연기 또 싫어. 아, 그래? 아, 알았어, 알았어. 야, 방금 뭐야? 그 렉슬라이스 뭐야? 야, 이거 여군 가야 되겠는데? <laughs> 왜? 아니, 그럼. 아, 여기 봐봐. 지금 다 고딩들밖에 없단 말이야. 아, 이 소개시켜줄 사람이 없잖아. 오, 오. 여, 야, 여, 옆에 친구가 원래 축구선수였나? 아, 얘 원래, 원래 이렇게 안 타던, 얘 왜 이래, 갑자기? 왜, 너 요즘 혹시 남친이랑 조기축구회 다니니? 어? <laughs> 야, 원래 이렇게 타는 애가 아니었는데 얘 갑자기 왜 이러지? 어? 자, 우리, 아니, 근데 너 머리 염색을 하필 이렇게 해놔갖고. 야, 그거 묶지 마. 야, 뒤에 그거 브러쉬 같아. 그냥 브러쉬. 야, 이게 뭐야, 이게. 야, 너 청소 브러쉬 같잖아, 뒷머리. 어, 깜짝 놀랐네, 나. <laughs> 자, 우리 이제 마지막 우리 여기 총각들도 타느라고 고생들 많이들 했다고. 오늘 제일 고생하신 우리 잠옷바지예요. 야, 진짜 얘네가 제일 고생한 것 같아. 얘네가, 얘네가. 어? <laughs> 예, 검정, 오오, 요, 우리 검정, 오호, 야, 야, 이 미친놈이 두 명인데. 어? <laughs> 여기 무슨 정신병원이냐? 정신병원? 어? <laughs> 자, 우리 마지막이니까 이렇게 타시느라고 고생들 많이들 했다고. 우리 누님들 타느라고 수고하셨죠요. 아, 우리 여기 머스타드 언니도 좀 여기 젊은 애들한테 보내줄 거야. 야, 오늘 최고의 화제는 여기 문 옆에 우리 디팡 고수, 야, 일체형. 야, 이분이 최고지, 이분이 오늘. 어? <laughs> 자, 타시느라고 수고들 많이들 했습니다. 우리 마무리는 우리 여기도, 어? 야, 뭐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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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옆에 총각 하나 왔는데, 아, 야, 맞아. 아, 얘 미친 애였지? 아니야, 아니야. 얘는 안 돼, 안 돼, 안 돼. 어제 혼자 잘 놀아. 어, 그냥 냅둬도 돼. 어. <laughs> 야, 거기 머리 놔둘 테니까 야, 그 발로 차버려. <laughs> 야, 일로 와. 야, 거기다 머리 좀 대줘봐, 빨리. 아니야, 아니야. 얘 벗어. 너 아니야. 아, 야, 야, 남학생 일로 와봐. 빨리 발차기 좀 한번 하게. 어? <laughs> 자, 수고들 많이들 했습니다. 우리 마무리는 여기까지. 자, 문 열리는 거 확인들 하시고, 아무쪼록 즐거운 금요일 함께들 하시고요. 아, 고생들 많이들 하셨습니다. 여기까지 운행해 드릴게요. 반대쪽. 네, 그냥 편안하게 튀겨도 되나 보다. 아, 그지? 알았어.
고마워. 그렇게 바지 입고 와. 그래야 내가 편안하게 튀기지. 얘기했잖아. 진짜 아저씨가 십 년만 젊었으면 그냥 막 마구제비로 막 튀길 텐데 이제 아빠의 마음이랑 진짜 내 딸들이 만약에 치마 입고 이거 탄다 그러면 어떻게 튀기냐. 속상해, 속상해. 아, 진짜 십 년 전에 니네 날 만났어야 돼. 진짜 정말 내가 치마가 찢어질 때까지 굴렸다 진짜. 야, 오죽하면 아저씨가 빤스만 사백오십만 장 났어. 사백오십만 장. 어? 야, 속옷 회사에서 스카우트 들어왔다고. 속옷 회사에서. 어? 어, 야, 이제 사람만 봐도 이제 알아. 어? <laughs> 아, 진짜 니네 내가 아빠가 된 거 천만 다행이라고 생각해라. 어? 자, 출발합니다. 조심하게 하시고요. 자, 이제 시간이 조금씩 늦어져 가고 있습니다. 자, 또 빨리빨리 만나드려야죠. 아, 이놈의 줄이나 빨리 끊겼으면 좋겠다. 아, 좀 편안하게 좀 운동 좀 하게. 아우, 힘들어 죽겠네. 사람이 뭐 이렇게 많아, 그냥. 아, 이 코로나보다 이 무서운 사람들 진짜 아주 그냥. 자, 그럼 한 분 한 분 시작해야 되니까. 어? 너 왜 사십오 도 유지 안 해? 내가 그렇게 부탁을 했는데, 어? 어? 일부러, 일부러 그러는 거야? 일부러, 일부러? 너 자꾸 그러면 너도 친구처럼 떨어뜨린다, 너. 저 친구 스타킹 봐. 저 회색 됐다, 회색이야. <laughs> 어, 어떻게, 어, 미안해, 미안해. 어. 아, 일부러 그런 건 아니야. 네가 갑자기 떨어지는 바람에 그랬잖아. 나 떨어뜨리고 싶어서 떨어뜨린 게 아니었어. 우리 학생인가요? 학생, 고등학생. 아, 고등학생이야? 저 친구 고등학생이야? 아우, 뭐. 아니, 무슨 고등학생이 뒷모습이 이렇게 이뻐. 이러니까 오빠들이 자꾸 뒷모습 보고 쫓아가는 거야. 어? 큰일 나, 큰일 나. 몇 살인데요? 열여덟? 열여덟 살이야? 심지어? <laughs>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아, 야, 이 고딩들은 얘네처럼 이래야지. 아니, 얼마나 고딩스러워. 이거 봐봐, 야. 어, 저 회색 추리닝 바지가 저렇게 잘 어울려. 야, 이거 봐. 어? 아니, 고딩들은 이래야지. 그래, 이래. 바지도 좀 더부에 끼고, 어? 어, 저래야지. 이래야 고딩이지, 이래야. <laughs> 자, 그럼 우리 빨리빨리 또 만나드려야 되니까. 야, 회색 너 괜찮아? 아니, 어디서 이렇게 지랄 맞은 애들 데리고 왔어. 나 얘 모르는 애인데, 얘. 야, 얘 말고, 야, 그, 그 결식아동 같은 애 하나 더 있잖아. 야, 걔 원래 걔가 멤버 아니야? 그러고 보니까 얘 새로운 멤버네? 그지? 원래 그 결식아동 같은 애 있잖아. 머리 염색한 애. 걔 어디 갔어? 아, 걔, 아, 걔는 집에 있어? 아, 그럼 대신 얘 데리, 아니, 걔랑 똑같은 애를 데리고 와야지. 그냥 걔보다 못난 애들 데리고 오면 어떡해. 왜, 왜? 너 마스크 내릴 자신 있어, 여기서? 없지. 그럼 조용히 하고 있죠. <laughs> 이것들이 하여튼 마스크만 쓰면 이렇게 자신감들이 넘쳐. 마스크만 쓰면 그냥, 어? 어, 그냥 딱 봐도 그냥, 그냥 니네 락밴드라고, 락밴드 이 정도면, 어? <laughs> 아, 저러니까 내 딸 남친이 없지. 어휴, 바보. 아유, 어? 왜 회색 너 남친 있어? 없지. 그래, 그러니까 남친이 없는 거야. 니네 넷이 이렇게 댕기니까 바보야. 하나는 이쁜 애를 픽업을 했었어요. 아우, 이 개미알키 남은 게 진짜 짜증나게 정말 진짜. <laughs> 야, 내가 얘기했지. 누누이 얘기하지만, 야, 얼굴은 저 할머니가 가지고 있는데 쟤가 제일 나아. 어? 저 땡글땡글한, 그래, 걔가 제일 나아. 어? 어, 쟤가 일 등. 어. 예, 그 옆에 추리닝 바지 손 들어봐. 어, 추리, 너 말고. 그래, 체육복, 어, 손 들어봐. 어, 손, 어, 네가 이 등. 어, 우리 개미알키 손 들어봐. 어, 네가 사 등. 어. <laughs> 어, 설마 너 삼 등 기대한 거야? 어, 기대하지 마. 어, 어쩔 수 없어. 어, 기대하지 마. 어, 나는 인간적으로 건강한 애들이 더 좋아. 어, 맑은 애들보다. 자, 여기 우리 총각들도. 자, 아하, 나 오늘 꼭 희한하게 이 눈 옆에 이 달인들만 왔네. 이 남자도 일체형이네. 나 미치겠네 진짜. 아니, 오늘 무슨 날인가 봐. 아니, 어떻게 이렇게 일체형으로 이리고 다 놀이기구를. 아, 옆에 총각들은 지금 난리가 났는데 지금 여기 이거 봐봐 이거. 야, 지들끼리 끌어안고 지금 난리가 났구만 지금 애들이. 어? 여기 옆으로 조금만 더, 야, 한, 한 오 센티미터만 내려가면, 야, 그 뒷모습 겁나 이쁜 고딩 한 명 있을 거야. 거기, 거기. 그렇지, 그렇지. 어, 몰라, 앞모습은 나도 아직 확인을 안 해봤는데, 너 거기 들어가면 큰일 난다, 너 남자들끼리. 어? 자, 우리 반대쪽 넘어갈게요. 우리 여기 커플, 아, 얘네 커플 또 탔네. 야, 니네 집에 안 가냐? 야, 니네 지금 이거 벌써 세 번째야. 그지? 어, 다른 사람 그거 지금 다섯 번이야. 그냥 운동화 사주라고, 운동화 좀 쟤 데리고 가서. 어, 야, 바지도 좀 하나 사주고. 야, 아무리 봐도 이 시간에 반바지 이거 아니잖아. 어? 어디 월미도에 찜질방 생겼대? 찜질방? 어? 아우, 이 짜증나게 정말. 어? 자, 아, 나 여긴 또 뭐 이렇게 남자들이 많아. 아, 어, 이러니까 피씨방이 문을 닫지, 이러니까. 자, 우리 여기 세상에 커플인가요? 어, 여긴 앞만 봐도 커플이 가운데 아가씨들끼리 커플인가? 아니, 왜 남자들 냅두고 지들끼리 끌어안고 있지? 이상하네, 이 사람들. 여기 네 분이 일행이에요, 요렇게. 여기 바둑판 총각이랑 그 옆에 꽃무늬 치마랑 요렇게 둘이 커플이고, 여기 검은색이랑 모자랑 커플이고. 아니, 그럼 왜 니네 오빠들 냅두고 니들 둘이 끌어안아? 그 오빠들 있는데. 그래, 그래. 아니, 일로 와. 그래. 어, 바둑판 멋있어. 요. 요, 우리 바둑판 상남자야. 야, 손 놔, 놔, 놔. 둘이 데이트한대 놔. 너도 그 손으로 오빠 끌어안아, 오빠. 야, 이거 온도 차이 봐. 하나는 다리 갖고 잡아주고 하나는 뒤에서 안아주고. 야, 야, 이 모자 총각 이거 봐봐. 여자친구를 다리 한 짝밖에 사랑을 안 하는 거야, 이 남자.
저기 종가. 아니 손 좀 써. 야 이제 와서 손 쓰면 뭐해, 끝났는데. 아니 눈치 겁나 없네 이 남자 진짜. 여기 종가 튀길 때 해야지, 튀길 때. 자 다시 한번. 자 가봐. 야 바둑판 봐봐, 얼마나 자동이야. 그렇지 그렇지. 야 양옆에서 이런 걸 해야지. 그래야 내가 이렇게 불 꺼줄 거 아니야. 야 이러면 옆에 커플도 이제 따라한다고. 어, 옆에 커플 뭐해, 빨리 따라해야지. 옆에 커, 야, 거기 커플 아니야? 아 커플 둘이 왔어? 둘이, 둘이 왔어? 둘이 친구야? 둘 다 애인 없고? 이게 데이트야 이 재수없는 것들아. 이것들을 그냥 확 그냥 그냥 잡아 잡아. 이럴 땐 그냥 조용히 분위기 타. 아니 어차피 둘 다 애인 없다며. 야 그냥 남자 잡아. 왜 잡으면 안 돼? 안 돼? 발전 가능성이 단 일도 없니 니네 둘이? 이거 봐, 대답 못하네. 이거 썸이네. 야 일로와. 야, 야 형이 도와줄게. 어, 옆에 커플 야 빨리 그거 해봐. 그렇지. 야 옆에 어, 하얀 마스크 야 빨리 봐봐. 옆에 형, 형들 하는 거 봐봐. 요거 요거 야 빨리 따라해 빨리. 아이 부끄럽네. 불 꺼줄게. 야 빨리 따라해. 야 빨리 잡아. 아이 답답. 야 빨리 잡아. 너 여기서 얘 안 잡아주면 그 옆에 봐봐. 오른쪽에 남자 다섯 명 보여? 너의 미래야. 저게 너의 미래라고 엄마. 어? 야 진짜 얘들 답답하다. 진짜 답답해 진짜. 야 이럴 거면 그냥 놀이기구 둘이 타지마 타지마. 짜증나게 이것들이 그냥. 야 네 친구 봐봐. 걔 이상하잖아. 얘 이거 봐 이거. 야 그냥 자, 잡아. 자, 아우 나 이 답답한. 야 그냥 너 일로 와. 내가 거기 말고 내가 다른 남자 소개시켜줄게. 일로 와봐. 거기 거기 한 칸만 딱 건너가. 그렇지. 나와 나와 나오라고. 너 빨리 나와. 손들지 말. 그렇지 됐어. 야 거 밑에 내려가면 그 남자 다섯 명 빅뱅 보이지? 그래 거기 거기. 그렇지 거기. 야 그 남자들 그 남자들. 야 뭐하니? 야 손님 오셨잖아. 거기 빨리 가운데 앉혀드려야지 임마. 얘 너 다리 좀 내려. 너 다리 안 섹시해. 어? 어 봐봐. 네가 안 잡아주니까 지금 저, 저 아가씨가 지금 저 모양인 거야. 어? 이 왼쪽 봐봐. 지금 둘이 난리 났어 지금. 야 이 정도면 얘네 야동 찍게 생겼어 지금. 어? 야, 야 불 다시 꺼요. 이런 미친. 야 이것들이 어디 자세가 이 뭐야, 더블 플레이네 이거. 어? 이거 오 우리 집 컴퓨터에 있는 것보다 얘들이 더 재밌는데. 어? <laughs> 남친들 수고했어요. 잘했어 잘했어. 자 우리 반대쪽 넘어갈게요. 우리 여기 여학생들. <laughs> 아 나 이 포대기를 그냥 오오호 요호 요 오 요호 요 오 이거 뭐야? 요 이거 뭐야? 무슨, 아니 무슨 여학생이 이렇게 놀이기구 치네? 어머? <laughs> 야, 너 발바닥에 무슨 스프링 달아놨죠? <laughs> 어, 그 바둑바둑판은 안 돼요. 일로 오세요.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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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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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진. 야, 얘 졸라 빨라. 요. <laughs> 그냥 밑으로 내려가. 거기 밑에 빅뱅 오빠들 있잖아. 그래 거기 그래 그 오빠들 그래. 아니 얘네 왜 여자를 보내줘도 안 잡아주는 거야? 어? 근데 혹시 니네 얘 얼굴 봤니? 그래서 안 잡아주는 거야? 아 얼굴 봤고 아 봤구나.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난 안 본 줄 알고 보냈지. 아 야 니네 너무한다 진짜. 아 짜증나게 진짜. 자 우리 잠깐만 쉴게요. 삼 초 쉬었다가 두 바퀴 더 가야 되니까 간단하게 스트레칭 조금만.